아버지의 양육 돌봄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녀와의 친밀감을 높일 수 있는 아빠의 사랑을 싣고 프로그램 참여 가족을 모집합니다. 마포구에 거주하는 오 세에서 칠 세 연령대의 자녀를 둔 아버지를 대상으로 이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선착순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.
마포구에서 위탁해 가족지원 서비스 및 가족문제 예방과 가족의 안정성 강화에 기여하고 있는 마포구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아빠의 사랑을 싣고 프로그램 참여 가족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마포구에 거주하는 오 세에서 칠 세 연령대의 자녀를 둔 아버지를 대상으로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일일까지 총 여덟 가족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는데요. 아빠의 사랑을 싣고 프로그램은 아버지의 양육 돌봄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녀와의 친밀감을 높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총 오 회 진행되며 첫째 주는 프로그램 오티와 우리 가족을 소개합니다. 얼굴버거 만들기, 둘째 주는 부자녀 커플컵 만들기 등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돼 있습니다. 프로그램은 삼월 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격주마다 실시하며 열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합니다. 신청을 원하는 가족은 마포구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되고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